오늘은 진짜 인생 최고의 꿈 중 하나, 하늘을 나는 꿈 해몽이에요. 날아다니는 꿈은 구십구 퍼센트가 길몽이라고 불릴 정도로 강력한 성공 자유대박 에너지 꿈이에요. 내가 어떻게, 어디까지, 어떤 기분으로 날았는지에 따라 의미가 달라지니까 지금부터 마흔 가지 상황별로 확실히 알려드릴게요. 새처럼 자유롭게 하늘을 나는 꿈은 모든 속박 스트레스에서 완전히 해방되고 원하는 대로 인생이 풀린다는 최고의 대길몽이에요. 손에 아무것도 없이 맨몸으로 나는 꿈은 나의 순수한 능력만으로 대성공한다는 자존감 폭발 꿈이에요. 날개가 생겨서 나는 꿈은 새로운 재능 기회가 생겨 인생이 급상승할 천재 길몽이에요. 슈퍼맨처럼 빠르게 하늘을 가르는 꿈은 단기간에 폭발적인 성공 승진 대박이 터질 전조예요. 구름 위를 걸으며 나는 꿈은 현실을 초월한 수준의 부와 명예를 얻게 된다는 우주급 꿈이에요. 밤하늘 별들 사이를 날아다니는 꿈은 불가능해 보이던 꿈까지도 이루게 되는 별처럼 빛나는 미래예요. 태양을 향해 계속 올라가는 꿈은 정점 절정의 성공, 일 등만 계속할 인생 피크타임이에요. 바다 위를 낮게 스치며 나는 꿈은 재물운이 물결처럼 밀려와서 부자 되는 횡재수 꿈이에요. 도시 위를 높이 날며 내려다보는 꿈은 모든 경쟁자를 압도하고 정상에 서게 된다는 리더 길몽이에요. 사랑하는 사람과 손잡고 같이 나는 꿈은 연애 결혼 가정까지 완벽한 행복이 터지는 로맨스 대박이에요. 가족 모두와 함께 하늘을 나는 꿈은 온 집안이 함께 잘 먹고 잘 살게 되는 대대손손 복이에요. 처음엔 무섭지만 점점 자유롭게 나는 꿈은 두려움을 극복하고 나면 인생 대역전이 시작돼요. 바람을 타고 부드럽게 나는 꿈은 귀인의 도움으로 자연스럽게 출세 승진길이 열린다는 길몽이에요. 비행기보다 빠르게 나는 꿈은 남들보다 훨씬 앞서가는 압도적 성공 스피드예요. 하늘에서 돈이 쏟아지는데 내가 받아먹으며 나는 꿈은 말 그대로 돈복 터져서 부자 되는 로또급 꿈이에요. 구름을 베개 삼아 누워서 나는 꿈은 노력 없이도 성공이 저절로 굴러들어오는 천운이에요. 무지개를 타고 슬라이딩하듯 나는 꿈은 소원이 백 퍼센트 이루어지고 행운이 줄줄이 따라오는 복덩이 꿈이에요. 달을 향해 계속 날아가는 꿈은 세계적인 인지도 명예까지 얻게 되는 글로벌 대박이에요. 하늘에서 대통령왕이 박수치는 걸 보며 나는 꿈은 국가가 인정하는 최고의 영예를 받게 돼요. 떨어질까 무섭지만 계속 올라가는 꿈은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끝내 성공한다는 강한 의지 길몽이에요. 날다가 잠시 내려앉았다 다시 나는 꿈은 잠깐의 휴식 후 더 높이 도약할 재충전 성공 패턴이에요. 새떼와 함께 군무를 추며 나는 꿈은 팀워크 인맥으로 대성공하는 인복 대박 꿈이에요. 하늘에서 금빛 깃털이 떨어지며 나는 꿈은 금전 명예가 눈처럼 쏟아지는 부자 길몽이에요. 어린 시절로 돌아가서 나는 꿈은 잃어버린 꿈을 다시 찾아 대박 나는 인생 이막 시작이에요.
우주까지 날아가 별을 따는 꿈은 불가능이 없는 수준의 대성공세계 정복급 꿈이에요. 날다가 갑자기 날개가 사라져도 계속 나는 꿈은 외부 도움 없이도 성공한다는 초강력 자립 꿈이에요. 하늘에서 노래 부르며 나는 꿈은 성공이 너무 기뻐서 온 세상이 부러워할 행복 대박이에요. 비 오는 날에도 자유롭게 나는 꿈은 어떤 역경에도 꺾이지 않는 불굴의 성공운이에요. 날다가 거울 보고 나를 보고 웃는 꿈은 스스로를 사랑하게 되고 자신감으로 대박 나는 길몽이에요. 하늘에서 땅의 사람들이 부러워하며 손 흔드는 꿈은 모두가 인정하는 인생 승리자 모드예요. 날다가 갑자기 빛이 되어 사라지는 꿈은 전설이 될 정도로 위대한 업적을 남기게 돼요. 친구들과 경쟁하듯 누가 더 높이 나는지 겨루는 꿈은 선의의 경쟁으로 모두 대박 나는 윈윈 길몽이에요. 처음엔 힘들게 퍼덕이다 나중엔 편안하게 나는 꿈은 고생 끝에 낙이 온다는 전형적 성공 스토리예요. 하늘에서 내려다보니 내 집이 황금으로 빛나는 꿈은 가정이 부자되고 안정되는 최고의 가정복이에요. 날다가 용이 되어 하늘을 지배하는 꿈은 작은 내가 거대한 존재로 거듭나는 인생 대역전이에요. 날아다니다가 깨어나도 계속 몸이 가벼운 꿈은 현실에서도 운수건 강기운까지 최고조예요. 하늘에서 이제 시작이다라는 목소리가 들리는 꿈은 지금이 진짜 대박 인생의 시작점이라는 선언이에요. 날다가 땅에 착지해도 다시 튕겨져 올라가는 꿈은 실패해도 바로 회복하는 불사조급 회복력이에요. 마지막으로 하늘 끝까지 날아가 빗속으로 들어가는 꿈은 인생 최고의 대길몽 대박 대성공 대역전이 백 퍼센트 확정된 꿈이에요. 진짜 날아다니는 꿈은 거의 다 초특급 길몽이에요. 꿈에서 느꼈던 그 자유와 기쁨, 현실에서도 그대로 느껴질 거예요. 지금부터 자신감 있게 높이 날아보세요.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 모두 하늘 끝까지 날아오르길 응원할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꼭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